네, 그러면 오늘은 좀 중요한 뉴스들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제 굉장히 많은 호재 뉴스들이 전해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사실상 이끌고 있는 주역이죠. 블랙락의 래리 핑크 CEO가요, CNBC에 직접 출연을 해서 굉장히 의미 있는 발언을 했습니다. 본인이 비트코인을 공부한 이후에는 아주 신봉자가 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래리 핑크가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지고 있는지를 명확히 알게 되는 발언인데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런 시점에서 래리 핑크가 직접 등판해서 발언을 했다는 요 부분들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시점으로 비트코인 ETF를 더 많이 확장하겠다라는 어떤 의지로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래리 핑크 같은 인물들이 나와서 발언을 해주면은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 어드바이저들이 포트폴리오에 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담을 때 심리적인 부담감이나 저항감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가 있고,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인식들도 굉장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즉 지금 시점이 어떻게 보면은 어떤 대세 상승장의 어떤 시작점으로서 래리 핑크도 인지를 하고 있고, 이런 시점에 비트코인 현물 ETF를 더 거침없이 확장하자는 어떤 의지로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굉장히 또 의미 있는 행보들을 이어갔습니다. 공화당의 부통령 후보, 즉 러닝메이트로 제이디 밴스, 미국 오하이오주 상원의원을 지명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제이디 밴스가 굉장히 유명한 친암호화폐 인사입니다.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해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굉장히 진심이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해당 소식이 전해지니까 일론머스크 테슬라 CEO도 X를 통해서 축하를 하면서 이 결정이 굉장히 훌륭한 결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행보들을 짐작을 할 수가 있고, 더불어서 만약에 본인이 당선이 되더라도 정책적으로 굉장히 친암호화폐 스탠스를 이어가겠다라고 하는 것을 밝힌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총격으로 부상을 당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달에 열리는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4 행사에 참석을 하는 것으로 지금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25일에서 27일 사이에 열리고요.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또 비트코인 가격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전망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후로 어떤 변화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리고 행사 당일이나 직후에는 또 후원 모금 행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대통령으로서 더 발돋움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까지 시장을 괴롭혀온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마운트곡스 상환에 대한 두려움들과 독일 정부의 매도였죠. 그래도 독일 정부 매도는 해결이 되었고 이제 마운트곡스가 남아있는데 이 상환 물량이 언제 그러면 매도가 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글래스노드의 수석 애널리스트입니다. 체크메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X를 통해서 이야기한 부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공감이 가는 부분이어가지고 공유를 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운트곡스 상환 비트코인이 유통되는 날이 오면 매도 압력이 커질 것이다.
자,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본인은 장기 보유자의 전통에 따라서 사이클 고점이 가까워졌을 때 높은 가격을 유지할 때 매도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의 현재 어떤 상황들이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 추세로 완연하게 전환을 하면서 마운트 곡스 물량을 상환받은 어떤 채권자들이 아마도 그 시점에서 앞으로의 사이클의 어떤 고점들을 기다리면서 그 구간에서 매도하게 될 것이다 라는 또 전망은 굉장히 좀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단기적인 어떤 악재들이 계속해서 거쳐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요, 워싱턴 DC 경제클럽에 참석해서 올 2분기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약간의 진전을 볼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지난 세 번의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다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고 연준의 자신감을 더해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난 발언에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인플레이션율 2% 도달을 기다릴 필요는 없다. 그렇게 되면 너무 오래 기다리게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를 갖다가 빠르게 진행할 것을 또 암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노동시장이 예상치 못한 약세를 보인다면 우리는 여기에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도요, 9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라고 하는 전망이 지금 90%를 넘기고 있고요. 그리고 연내 3번 인하할 것이다라는 의견이 더 지배적으로 시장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준이 이제 이번 달 말에 FOMC 미팅이 있는데 여기서 연준이 금리 올해 2회를 아마도 선포하지 않을까, 또 이런 기대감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소식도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이번 달에 승인이 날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시장에서는 지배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이죠. 에릭 발추나스가 7월 23일에 출시가 사실상 확정되었다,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출시를 막을 만한 요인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장표에서는 소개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만약에 당선이 되면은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을 바로 날리겠죠. 그런데 SEC 위원장은 본인의 임기인 2025년까지를 다 채우겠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추가적인 뉴스들은 뒤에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on-chain 지표 통해서 또 시장의 흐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시장에서요, 지금 추세 어떤 전환의 움직임들이 주요 on-chain 지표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건 NUPL 지표입니다. 유통량 대비 자산의 어떤 순손익을 측정하는 미실현 손익이라고 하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가 양수로 전환을 해서 지금 0.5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지지 혹은 저항 구간으로 지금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난 이후에는 완연하게 상승의 랠리들을 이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당시에 34일 동안 랠리가 이어지면서 45,000달러에서 73,000달러로 62%가량 상승했던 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떤 랠리들이 일정 기간 이어지면서 비트코인이 큰 상승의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물론 기대감입니다. 7월 중에 최고점을 다시 돌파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들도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된 단기 보유자들의 공급을 살펴봤을 때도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로의 어떤 전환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주봉 차트인데요. 계속해서 마이너스 영역에 진입을 했었는데 지난주 동안에 양수로 전환을 하면서 한 주 동안에 20만 BTC가 증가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추세의 어떤 전환 흐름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과거 사이클에서 이런 구간들, short-term holder들의 조정된 공급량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던 이런 구간들에서 최고점을 도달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들이 또 어떻게 이어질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들이죠. 네, 선물 시장을 봤을 때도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에서는 굉장히 bullish한 움직임들, 즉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롱 포지션 청산의 어떤 dominance 지표를 의미하는데요. 보시면은 16%까지 갔다가 지금은 0%로 다시 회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들이 마이너스 구간들, 즉 롱 포지션 청산의 어떤 비율들이 줄어들었을 때 비트코인 가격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굉장히 이 구간들이 늘어났을 때는 조정을 겪었는데 최근 동안에 큰 조정을 겪었다가 다시 어떤 반등의 랠리들을 이어갈 기반들을 마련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지난 한 주 동안에 현물의 누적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5월 이후로는 굉장히 크게 어떤 시장에서 시그널들이 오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채굴자 지표들도 계속해서 개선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해시 레이트가 지금 개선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고요. 주요 채굴자들이 물량들을 유지하고 있고 매도를 멈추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의 비트코인 보유량도 저 굉장히 많이 지금 작년 같은 분기와 대비했을 때 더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현금 보유량들도 더 많이 늘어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채굴자들이 메이저 채굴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rebalancing이 더 확고하게 일어나고 있고 메이저 채굴자들의 지금 어떤 재정 상황들이나 비트코인 보유량은 굉장히 건전한 상황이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on-chain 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판매하는 것보다 비트코인이 더 많이 생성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올해 동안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신규 공급량보다 더 많은 어떤 매도량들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계속해서 가격이 꺾였는데 올해 들어서 드디어 이제 매도량이 더 많이 줄어드는, 즉 가격이 더 크게 반등할 수 있는 기반들을 마련했고요. 그만큼 채굴자들의 항복이 이제는 막바지에 도달하고 있다. 이런 시그널로 시장에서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국의 기관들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이 시장에 얼마나 많은 관심들을 보이고 있는가, 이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도 지금 양전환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양수로 전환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뉴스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 관련된 투자 상품에도 자금들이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 비트코인 현물 ETF에 계속해서 순유입이 일어났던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어제도 4,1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유입되면서 꾸준히 유입세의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은 대략적으로 17,000개 이상의 비트코인이 현물 ETF에 유입이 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코인셰어스에서 매주마다 발표하는 디지털 자산 투자 상품의 순유입 보고서에서도 지금 큰 물량이 지금 순유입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에 14억 4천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에 13억 5천만 달러가 순유입이 되면서 압도적인 어떤 점유율을 차지했고요. 이더리움에서는 7,200만 달러 정도가 차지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순유입량에서는 아직까지 큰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앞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4 연설 참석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7월 말 기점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어떤 변화들을 보일지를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탈중앙화 예측 플랫폼이죠. 폴리마켓에서 굉장히 많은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통령 지명자인 JD 밴스도 지금 적중을 시킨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암호화폐와 트럼프 대통령 관련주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폴리마켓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번 대선 당선 확률을 71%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이런 흐름들이 만약 이어지게 될 때, 그리고 대선이 지금 몇 개월 남지 않았죠. 4개월여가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확실하게 유리한 입장을 취하게 됐고, 그만큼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도 굉장히 유리한 어떤 고지에 올라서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QCP 캐피탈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슈로 비트코인이 단기 강세로 전환을 했고 중기적으로도 강세 전망을 유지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중요한 어떤 요인으로 독일 정부의 비트코인 현금화가 끝이 났고 대형 헤지펀드들이 지금 공격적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매수하고 있으며, 그리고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도 임박했다라는 것들을 중기 강세 전망 유지에 중요한 어떤 동력으로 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확인되지 않은 소식이라고 하면서 전해드렸던 중국 정부의 비트코인 금지령 철회 루머가 커뮤니티에서 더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커뮤니티에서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좀 부정적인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 동안에 어떤 움직임들이 일어나게 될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럼 CBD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핵심적인 부분들만 좀 보겠습니다. 지금 파이어 차트상으로 뚜렷하게 관찰되는 매수벽이나 매도벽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셔야 되는데요. 가격의 큰 반등을 이끈 핵심적인 주체는 역시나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고래도 함께 동참을 하면서 가격의 큰 반등을 이끌어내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같은 시간 동안에 어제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구간부터는 일정 부분 매수를 했다가 다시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고래도 전체적으로 다른 어떤 큰 고래들과는 좀 다른 행보들을 보이고 있죠. 그럼에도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적극적으로 진입을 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 흐름들이 계속 이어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꾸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굉장히 가파른 추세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제 말씀드렸던 구간들을 연이어 돌파를 했고 지금 64.6K에 굉장히 중요한 저항이자 지지 구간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하는데도 지금 단기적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시적으로 조정을 받았을 때 지지 구간을 터치하고 다시 반등할 수 있는지 그 여부에 따라서 추세가 완연하게 더 전환이 된 시그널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의 움직임들을 더욱 좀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상승 추세들을 더 이어가게 됐을 때는 72K와 73.7K 전고점까지도 빠르게 갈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64.6K를 다시 하회하게 됐을 때는 가격이 추가적으로 22평선을 다시 한번 더 터치할 가능성들도 열려있기 때문에요. 자, 그런 부분들 우리가 염두에 두시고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22EMA는 지금 현재 60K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크게 급등한 만큼 어떤 다른 또 악재들에 의해서 단기적인 조정을 받는지 여부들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정을 받아서 60K까지 하회를 하게 됐을 때는 buy the dip 구간들을 좀 잡기 위해서 고민을 해야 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64K에 있는 숏포지션 물량들을 청산하면서 가격이 또 급등하는 움직임들을 보였는데요. 지금 현 시점에서 62.8K 부근에서 지금 롱포지션 물량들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0K까지 이탈하기 전에 우리가 또 중요한 62K에 있는 이 지지 구간들을 반등하는지 여부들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구간들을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65K까지 넘어서게 됐을 때는 지금 7.32억 달러 규모의 숏포지션 청산 물량들이 지금 보여있는 것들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더 많은 급등 랠리들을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산 물량들을 연쇄적으로 청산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가격은 더 크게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URPT 이상으로 가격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현재 이 구간에 와 있습니다. 굉장히 치열한 접전지인데요. 상방이 굉장히 좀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이 구간을 돌파하고 나면은 66.2K에 있는 이 구간들을 지금 빠르게 도달할 가능성들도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또 움직임들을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은 기본적으로 64.6K 상단을 유지하는 것이 1차적으로 중요한 미션이고요. 그 이후에는 66.2K 그리고 이 구간들을 돌파하고 났을 때는 다시 72K까지도 빠르게 도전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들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조정 구간이 끝나고 지금 완연하게 대세 상승장으로 이어질 것인가, 이런 어떤 궁금증들이 많이 있죠. 근데 시장에서 업계 전문가들의 평가는 이제 최악의 조정은 마무리됐다라는 부분들에 좀 많은 힘을 싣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마운트곡스 상환에 대한 부분들이나 독일 정부의 어떤 물량들이 다 청산이 된 부분들, 이제 앞으로는 비트코인의 어떤 공급보다는 수요가 더 월등하게 많아질 수 있는 요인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추세적인 어떤 전환들, 그리고 채굴자 항복을 기점으로 한 어떤 사이클의 어떤 재개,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들이 다가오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이슈들이 시장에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번 3분기 그리고 하반기에는 랠리들을 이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들에 더 많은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테크데브라고 하는 분석가는요, 비트코인 사이클을 분석한 결과 지금 비트코인과 글로벌 유동성의 거시적 전환점이 역사적으로 3.75년마다 지금 발생을 하게 되는데, 현재 암호화폐 강세장이 바로 그 초기 단계에 해당된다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3.75년에 사이클이 한번 주기를 돌고 가격을 그 중간에 한번 찍고 내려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대세 상승장의 정점이 바로 이 중간 지점 정도에 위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런 사이클의 추세가 이어지게 됐을 때는 아마도 2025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이 흐름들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얼마 전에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강력한 지지선 부근에서 반등을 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또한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네, 물론 단기적으로는 악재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말 동안에 갑자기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우리 CME의 갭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들이 지금 만들어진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CME 갭이 뭐 지금 당장 채우거나 이런 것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에 가격이 또 크게 조정을 받는 순간들이 왔을 때는 향후에 이 구간들을 또 채우고 가게 되는 패턴들을 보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네시스의 상환 물량들도 지금 아캄 인텔리전스 데이터에 따르면은 물량의 어떤 이동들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로 봤을 때 호재들이 훨씬 더 많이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또 리스크들도 존재한다는 것들을 우리가 인지를 하면서 시장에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7월 남은 기간 동안에 시장의 흐름들도요, 시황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